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파트가 숫자하고 곱하기 문자하고 곱해졌어. 이때 문자라는 거는 그냥 알파벳이라고 했지. A, B, C 이거 알파벳이라고 했어. 그러면 숫자와 문자가 곱해지면 곱하기 기호를 뺍니까? 이거 곱하기 기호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A야. 3 곱하기 A라면 그냥 3A라고만 말한다. 3A라고만. 알겠죠? 근데 그럼 반대로 이 3A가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면 이거는 3 곱하기 A가 되는 거지. 그지? 응. 다시 한번. 빨리 와, 지율이. 응. 다시 한번. 3 곱하기 A야? 곱하기 기호 안 쓴다고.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뜻이 무슨 뜻이야? 이 뜻이 무슨 뜻? 3 곱하기 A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자, x가 마이너스 1이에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7 빼기 x 값을 구하라 그랬어. 주는 이제 여기 봐야 된다. 진도 나가니까. 그럼 x 마이너스 1을 그대로 대입하면 이렇게 대입하면 안 돼. 우리가 이거를 대입한다라고 해. 대입. 대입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x 자리에 숫자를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야. 대입. 그러면 이 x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대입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봐. 7 빼기 여기 있지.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대입할 때는 항상 괄호를 해줘요. 이렇게 괄호를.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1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대입한다고 지금. 그대로 대입하는 거야 그냥. 근데 대입할 때 뭐 한다? 뭐 어떻게 괄호를 한 다음에 대입해주면 좋다 이 말이지. 그럼 이거 얼마예요? 8. 7 빼기 빼기 1이니까 플러스로 하니까 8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럼 여기 볼까? 여기 대입한다? 자, 여기 대입하면 x에 마이너스 1 대입했지? 자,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썼어? 이제 괄호를 해줬어? 그러니까 지금 잘 봐. 요때는 내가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썼잖아. 근데 이때는 괄호를 해줬지. 그 다음에 요 경우도 마찬가지로 대입할 때는 웬만하면 괄호를 해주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1 플러스 6 분의 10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6은 얼마야? 마이너스 1 더하기 6은 5. 5분의 10이니까 얼마? 2. 이렇게 계산한다 이 말이지. 대입한단 말이 무슨 대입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대입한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입해 볼게요. 자, 여기 대입한다. 자, 이 마이너스를 여기에 그대로 대입할 거야.
네.
그러면 여기 괄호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쓰는데 앞에가 마이너스가 있으면 괄호를 해주라고 이렇게. 앞에가 그러니까 이때는 굳이 이때는 그냥 대입해도 돼. 이때는 마이너스 1을 그냥 대입해도 돼. 근데 이때는 왜 괄호를 했어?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괄호 처리를 해줬다 이 말이지. 그럼 요 놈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래서 괄호를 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다면 여기에 제곱 빼기 4 곱하기 괄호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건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얼마야? 플러스 1 되지 이게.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보면 플러스 1은 그냥 1이지.
네.
1을 제곱하면 1.
1.
그 다음에 빼기, 여기 빼기는 여기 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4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고. 이거 곱하기잖아요. 이게 곱하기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러면 1 빼기 빼기 4니까 더하면 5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5 이렇게. 다시 한번. 내가 여기서 이제 얘들이 자, 이걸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럼 요놈. 여기 이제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여기에 마이너스 1 그대로 괄호하면서 여기에 제곱 빼기 여기 마이너스 1 괄호하면서 분의 4 그대로 대입만 했다 이 말이야 이렇게.
네.
그러면 이거는 얼마 이제? 자, 이거.
플러스 1.
이거는 이 괄호를 제곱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괄호를 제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1이지?
플러스 1.
1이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빼기, 빼기. 이건 얼마야? 마이너스 1분의 4는 얼마야? 마이너스 1분의 4.
마이너스 4.
이건 그냥 마이너스 4야. 봐봐.
마이너스 1분의 4 이거하고 4 1분의 마이너스 4 이거하고 마이너스 1분의 4 이거하고 똑같아, 틀려?
똑같아.
다 똑같은 놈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분모에 쓰나 분자에 쓰나 옆으로 빼나 똑같다 이 말이지. 근데 1분의 4가 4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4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빼기 빼기 4니까 여기가 플러스 처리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1 플러스, 이제 이거 빨리 해야지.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얼마예요? 3. 그래서 이렇게 3이다 이 말이지. 알겠어? 자, 다시. X가 마이너스 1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은 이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 이거야.
네.
됐어요? 자, 여기 주의사항. 자, 대입하라고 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네.
안 된다고. 어떻게 해야 돼?
괄호.
괄호하고 대입해야 돼. 괄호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써라. 괄호하고 해야 된다고. 괄호하고 이렇게. 여기도 마이너스 1 써라. 마이너스 1을 괄호로 해야 된다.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어? 그럼 지금 이런 건 니들이 잘 못한단 말이야. 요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여기 전체의 제곱이야.
네.
그럼 일단 이것부터 해야지. 이것부터. 이 전체의 제곱은 나중에 하고. 그럼 이게 얼마야? 이게 플러스 1이라고. 플러스 1. 플러스 1은 플러스는 있으나 마나니까 1의 제곱이니까 이게 1이다 이 말이지. 1. 1. 그 다음에 여기 빼기는 그냥 빼기로 써주고 요게 뭔 뜻이야? 4 곱하기 마이너스 1. 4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거는 5 이렇게 되더라 이런 뜻이죠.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잘 보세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자, 이거 설명하다가 말랐다. 어떤 거 설명하다 말았냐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거 고치는데, 자, 여기 고치는데, 자, 여기에 b가 옆으로 빼졌지.
네.
내가 이런 거 3분의 2b 이렇게 나오면 이거 어떻게 고쳐놓고 풀라고 그랬어? 3분의 2b로 고치고 풀라고 그랬어. 3분의 2b.
네.
이 b를 분자로 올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뭔 뜻이야? 지금 요는 뭔 뜻이야? 3분의 2 곱하기 b잖아. 곱하기 b 그냥 안 썼을 뿐이야. 그럼 우리가 3분의 2 곱하기 7을 계산하라고 그랬어.
그럼 이 7이 2하고 곱해지는 거야? 3하고 곱해지는 거야? 2하고 곱해지잖아. 분자에 곱해지잖아, 이게. 그러니까 3분의 2b, b를 옆으로 썼다라는 말은 이 b가 이 부분 제일 못한다, 니들 지금에 b를 분자에 쓰라고, 분자에. 그러니까 3분의 2b로 고쳐놓고 해라면 요놈을 쓰라고 하니까 또 뻘짓거리. 3b분의 2라고 쓰면 안 돼. 안 된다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어떻게 돼요? 요놈은 A 나누기 3분의 2b 이렇게 고쳐놓고 해라 이 말이에요, b를. 어? 자, 그럼 이제 나누기로 곱하기로 바꾸니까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2b분의 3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돼? 시작.
3A.
2b분의 3A 이렇게 이제 고치면 된다 이 말이지.
3A.
어? 그리고 너네들 이거 알지? 네모 나누기 세모는 어떻게 쓰냐? 네모 나누기 세모는 이거 뭐예요? 세모분의 네모 이렇게 쓰잖아 지금. 잘 봐. 잘 봐야 돼. 그럼 반대로 세모분의 네모를 이렇게도 쓸 수 있어야 되겠네. 그런가? 맞아? 어. 그러면 여기서 요게 네모지. 이게 네모고 이게 세모잖아. 이 괄호라는 거는 그냥 한 묶음으로 봐야 돼. 한 묶음. 어?
네.
이 괄호가 한 묶음이니까 요게 네모 나누기 세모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돼? 시작. X분의 A 플러스 B 그냥 이렇게 나타내면 된다 이 말이지.
X분의
X가 분모, 요게 앞에니까. 알겠어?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요게 네모고 요게 세모지. 어? 그럼 어떻게 돼? 시작. Y 더하기 Z 분의 X 이렇게 쓰면 된단 말이야.
네.
요게 분자 분모니까. 알겠어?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쓴다고? 시작. 마이너스 3 곱하기 이거 다 빼고 A가 제곱에 B의 제곱 이렇게 쓴다. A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알겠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그럼 이것도 봐봐. 이 먼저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있으면 뭐부터 한다? 앞에서부터 해야 돼. 일단 요 두 개를 먼저 해야 돼. 이 두 개를. 알겠지? 그럼 이거 이 두 개는 그냥 A 플러스 B와 H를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B 괄호 그냥 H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곱하기 기호 빼도 되니까. 여기에 나누기 2 이렇게 됐잖아.
네.
그러면 이게 네모, 세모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2분의 A 플러스 B 곱하기 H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지. 알겠지? 어? 이런 거는 이거는 요거부터 해야 돼? 그럼 요놈 얼마야? 요놈. 시작. 이거 얼마야?
Y분의 x잖아. 그럼 이제 y분의 x 곱하기 2 빼기 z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요게 분모에 곱해져, 분자에 곱해져? 분자니까 y분의 x 이제 곱하기 기호 안 쓰고 2 빼기 z 이렇게 쓰면 된다 이 말이지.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쪽 잘 보세요. 자, 봐봐. A 자리에 5분의 1을 대입하라고 했어. 여기 봐. 이제 이거 봐.
네.
A 자리에 5분의 1을 대입하면 그럼 어떻게 돼? A 자리에 5분의 1 대입하면 어떤 숫자 이게? 5분의 1 분의 6 이렇게 돼버리지.
네.
맞잖아. 5분의 1 여기 있으면 5분의 1 분의 6 돼버리잖아.
네.
좀 이상하지 이게?
네.
이럴 때는 요 놈을 6 나누기 A로 바꿔서 푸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여기에 대입하면 돼. 여기에 5분의 1 대입해봐. 그러면 6 나누기 여기에 5분의 1 이렇게 대입해라 이 말이지.
네.
그러면 이제 이거 곱하기로 바꾸면 어떻게 돼? 6 곱하기 5.
5.
맞지? 5분의 1의 역수는 5잖아. 그래서 얼마야? 30. 그래서 요 앞쪽은 30이 지금 나왔어. 알겠어? 다시 한번. 이 분수를 이게 지금 표현이 분수야. 분수를 분모에 대입하면 이런 꼴이 나와버리잖아요. 뭐 이상한 꼴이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a분의 6을 6 나누기 a로 고쳐라 이 말이지. 그리고 a 자리에 5분의 1을 대입하라 이거지. 그럼 이제 6 곱하기 5니까 이 역수취하면 5니까 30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분의 1 여기 대입한 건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 여기 5분의 아니, 여기 대입한다. 요놈. B를 B 자리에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요? 9 괄호하고 마이너스 3분의 1 이거지. 아니 B 자리에 그대로 대입만 한 거야. 이렇게 대입만. 그럼 여기 앞에가 어떤 9 뭐야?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3이겠지 이렇게.
네.
여기서 약분하면 3이니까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지금 요 앞에가 30이다. 어? 요 앞에가 30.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하기 9b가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이거 처리하면 되죠. 그럼 우리가 얼마야? 빨리 이제 이거는 빨리 해야지. 27 이렇게 되겠지. 더하기 빼기는 어떻게 바뀌어?
마이너스.
더하기 빼기는 빼기로 바뀌니까 30 빼기 3은 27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이지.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분수를 대입할 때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a분의 6을 어떻게 바꾼다? 6 나누기 a로 바꿔서 해라 이 말이지. 그러면 이 a 자리에 대입하면 이렇게 되잖아. 알겠어요? 응. 그럼 너희들 이거 해볼래? 이거 해봐. 시작. 저걸 대입해봐 이제.
선생님 테이프 주세요.
어?
테이프.
테이프?
네.
아니, 없는데. 왜?
아, 이거 하다가 이거
엄마.
깨져서 붙여.
알았어, 알았어. 줘, 줘, 줘. 선생님 줘.
이거 붙이.
이거 써, 이거. 응. 이거 답 뭐야?
11.
15 한번 해볼까? 자, A에 얼마 대입하라? 5분의 1이지. 5분의 1이지? 자, 여기 5분의 1 그냥 대입하면 돼.
네.
이렇게 대입하면 안 된다고, 지금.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0에 5분의 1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지금. 반드시 대입할 때는 이 괄호를 좀 해줘라고, 괄호를. 그럼 이렇게 됐지, 이거. 그럼 이거 얼마야, 계산하면?
4.
20 곱하기 5분의 1이잖아.
네.
얼마야?
마이너스 4.
여기 4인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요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대입하면.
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놈 어떻게 고친다고, 이거? 5 나누기 b로 해라.
나.
5 나누기 b. 그러면 5 나누기 b가 얼마야? B가 마이너스 3.
나. 네.
허허, 이 중요한 시기에 이게 멈춰버렸다. 중요한 시기에 멈춰버렸죠?